일본에서 아베 정권이 추구하는 혐한 정책 성공 모습과 비밀스러운 데이터 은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토야마 전 일본 총리가 십육 일 트위터에 새로운 게시물을 올려 일본에서 야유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전 총리는 한국의 신속한 검사 체제를 높게 평가하며 일본도 배워야 한다고 호소했는데요. 하토야마는 조기 발견과 격리가 가장 중요하다. 항체 유무를 조사하는 것을 빨리 할 수 있다고 지적하며 빠른 방법으로 한국에서는 드라이브스루 검사 시스템을 도입하여 일일 일만 건의 검사가 가능하게 했다라고 견해를 밝혔습니다. 이어 하토야마는 은폐하면 더욱 오래 걸린다며 일본 역시 다른 나라들처럼 한국을 본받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하토야마 전 일본 총리의 발언 기사와 트윗에서 일본 네티즌들은 댓글에 좋아요를 몇만 개씩 달며 격하게 반응했습니다. 총리 시절에 중요한 문제를 남의 일처럼 발언해 엉뚱한 결과를 도출해낸 사람의 이야기는 경청할 마음이 전혀 없다. 이 사람이 총리일 때 이런 상황이 왔다면 의료 붕괴로 관계없는 사람까지 하늘나라로 갔겠지. 악몽을 꾸지 않은 상태에서 사라진 것이 일본에게 가장 큰 행복일지 모른다. 이탈리아에서 확산된 이유는 피씨알 검사를 일제히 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하토야마 전 일본 총리는 일본이 현재 상황을 잘 처리하고 있는 것을 참을 수 없는 걸까요? 드라이브스루 검사를 배우라고요? 진심으로 하는 소리인가? 아무나 다 올 텐데 의료 붕괴 시키고 싶은 건가? 글쎄, 이 아저씨의 뇌는 썩어 있으니 어쩔 수 없는 발언이야. 개그 하나 재미도 없다. 슬슬 약먹을 시간이다. 반아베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대체로 조선 중국계 사람이다. 누군가 이 바보를 격리하고 평생 바깥 세상으로 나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사람 말을 기사로 할 필요가 있는가? 이 사람이야말로 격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만 반일 세력은 의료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싶어서 필사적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긍정적인 반응은 수백 개의 댓글 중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일본 후생노동성은 한국에서 시행 중인 드라이브스루 방식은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보건당국의 판단 결과 일본과 맞지 않다며 한국에 관련 요청을 하지 않았고 계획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일본 정부의 장례 지침 때문에 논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용에 따르면 폐렴 증상을 보이다가 하늘나라로 간 사람의 경우 보관을 금지하고 진단검사 없이 이십사 시간 안에 처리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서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규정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보면 일본에서 무서울 정도로 은폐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며 아베 정권의 정책 합리화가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